훌륭해. 정말이지 너무 훌륭해. 아, 구름 사이에서 음악 소리가 흘러나왔을 때 정말 넋이 나가버렸다니까. 나한테는 어떤 마력 같았어. 아니, 설력이라고 해야 할까? 마지막 합주도 정말 엄청났지. 무대 위만 아니었으면 울음을 터뜨렸을 거야. 청건성 은광 씨가 장기적인 계획 얘기를 나눠보자며 옥경대로 초대하셨어. 얘기가 순조롭게 풀린다면 이런 합작의 기회가 또 생기겠지. 그땐 너도 꼭 와줘. 제일 좋은 자리를 남겨둘게. <laughs> 벌써 만나서 감사 인사를 전했지. 그랬더니 어려움에 처한 이를 돕는 건 당연한 일인걸. 오히려 리월항에 이렇게 훌륭한 음악을 선사했으니 자네가 감사와 축복을 받아야 마땅하지 라고 하시더군. 아, 어찌나 몸둘 바를 모르겠던지. 그래서 결심했어. 반드시 더 훌륭한 음악을, 우리 시대에 걸맞은 음악을 만들어내겠다고 말이야. 이번 일은 네 덕이 컸어. 정말 고마워. 그럼 또 보자.
좋아! 얼른 새 곡 쓸 준비를 해야겠어.
방금 꿈 하나를 이뤄놓고 또 새 목표를 찾은 거예요?
너도 마찬가지 아니야? 새 연극 제목도 생각해놨을 것 같은데.
<laughs> 절 너무 잘 안다니까요. 배를 띄워 선인을 찾다. 어떤가요?
오! 벌써 머릿속에 막 그려지는데?
소개말도 생각해뒀어요. 하늘의 음악, 구름 사이로 울리다로 할래요.
해등절은 해를 거듭할수록 분위기가 뜨거워지는군요. 특히 이 음악은 음,
백 선생님, 약 준비됐는데 누구한테 보내나요?
노래하는 분들에게 드릴 거야. 공연이란 건 힘든 일이거든. 제때 약을 써야 목을 보호할 수 있단다.
그래서 밤새 약을 준비하신 거군요.
<laughs> 옥형성께서 그렇게 당부하셨는데 게으름 피울 수는 없지. 마지막으로 확인해볼까? 이 약은
정말 잘됐다. 경책산장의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다들 좋아하고 있어. 요요가 여기서 뭐 하는지 묻는 거야? 모두에게 공연을 보여주고 있었어. 사부님처럼 아름다운 곡을 연주할 줄은 모르지만 노래 정도는 할 수 있거든. 약심 할머니가 잘했다고 사탕도 주셨는걸? <laughs> 사부님은 늘 선인의 과거 얘기를 해주곤 하셨어. 뿔이 커다란 이소 아저씨 얘기나 보물 수집을 좋아하는 명예 아저씨 얘기 말이야. 그렇게 얘기하다 보면 가끔 목소리가 슬퍼질 때도 있는데 결국 웃으면서 말씀하셨어. 모두가 리월을 사랑한다고.
요요도 리월을 사랑해. 그러니까 선인 아저씨 아줌마를 대신해서 리월의 모두를 잘 챙길 거야. 드보르작 아저씨가 이야기 속의 선녀를 찾았는데 그 선녀가 내 사부님이래. 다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뻐. 게다가 나도 도움이 됐으니까 사부님한테 부끄럽지 않은 제자인 거겠지? 맞다, 맞다. 아저씨가 폰타인 장난감도 선물해줬는데 완전 마음에 들어. 아, 처음부터 받으려는 건 아니었는데 사부님이 괜찮다고 해서 그래서 받은 거야. 응, 다음에 또 만나. 페이몬 잘 보살펴줘야 해. 시간 나면 요요한테도 놀러와줘.
할머니, 연주 소리가 정말 곱네요. 저도 배우고 싶어요.
아이고, 정말 그냥 쉬지를 못하는구나. 간만에 명절인데 이걸 배우겠다, 저걸 가르쳐달라, 달라붙어서는.
괜찮아요, 할머니. 전 뭐든 금방 배우니까요. 이게 다 얼른 배워서 할머니랑 같이 연주하려는 거 아니겠어요? 할머니의 선율에 걸맞은 연주를 할 수 있도록 제대로 가르쳐 주셔야 해요.
알았다, 알았어. 일단 차부터 따라나 주려무나.
네, 할머니.